네, 이렇게 생활고로 극단적 선택을 하거나 거리로 내몰리면서도 국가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람은 여전히 많습니다. 이런 위기의 가정 구해낼 순 없는 걸까요?
1호 결재와 2호 결재는 하루 사이로 해요. 대통령 당선돼서 취임한 첫날은 1호 결재, 그 다음 날은 2호 결재. 빠르죠? 2호 결재는 뭐냐? 국민 배당금을 주려니까 국회의원 줄여야 되나 안 줘야 되나? 근데 국회의원들 보고 여러분 국회에서 줄이도록 결정해 주세요. 국회의원 줄여줄까? 300명을 여러분 200, 100명으로 줄여주고 월급 안 받는 걸로 하고 보장은 다 없애버립시다. 그럼 국회에서 yes, okay 이렇게 할까? 이거는 대통령 마음대로 긴급재정명령권으로 통과하지만 이 2호 국민배당금 주는 거 이거는 말이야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겠죠. 그럼 국회에다가 야 이거 하게 해달라 하면 국회의원들이 야 우리 100명으로 줄이고 무보수를 하자 이렇게 할까? 안 하죠. 시간이 5년 임기 동안에 안 돼. 그럼 대통령이 어떻게 해야 돼? 대통령이 또 긴급재정명령권을 쓸 수밖에 없어요. 요거는 대통령 헌법 76조 2항 이 자체도 긴급명령권을 발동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 이거는 계엄령과 비슷해. 내 말 이해가죠? 경제계엄령이야. 나는 헌법을 전공했기 때문에 법을 잘 알아요. 그러면 경제명령권이 뭐냐? 국민은 다 죽어가는데 국회에다 뭐 넣으면은 몇 년 걸려? 그럼 내가 뭐라고 그래서 국민들 보고? 그래 안 그래요? 이거 나라 살리고 국민 살리려니까 물에 빠진 사람 지금 경찰 부를 시간이 없으니까 내가 뛰어들어갈 수밖에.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이러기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국난의 위기에 왔는데 경제 위기에 왔는데 국회는 싸움만 하고 앉아 있으니 나는 국회 동의를 구할 수 없다. 무슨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내가 긴급조치를, 긴급명령권을 다시 두 번째 발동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래가지고 그냥 집행을 해버려요.
그러면 예산 줄여야 되고 국회의원 잡아넣어야 되고 뭐 국회의원들 정신교육대 가야 되고 막 이러잖아. 그래서 이게 긴급명령이 계엄령과 같은 효력을 발휘해. 왜? 국회의원들의 절차를 밟고 국회의원들 저거 해다가는 나라 망한다. 국가 내란이 일어나니까 일단은 헌법 기능을 일부 수정하는데, 나는 이때 뭘 제시하냐? 긴급 경제명령을 내리기 전에 언론에 국민들 앞에 뭘 이야기하냐? 1. 이제 내가 대통령 돼가 하고 있는 일이야. 이제 내가 이제 대통령이 됐다고 여러분 생각하고 내가 하는 일이야. 경제계엄령을 내리기 전에 국민들한테 동의를 구해야 돼. 국민투표하겠다. 지금 이거를 국회에다 붙이면 5년 안에는 안 줄 거고 뻔하고 자기들 옷 벗으라는데 어느 놈이 해주겠냐. 이러니 우리 국민은 살아야 되겠고 매월 150만 원씩 받아야 되겠다. 이러니 대통령이 국민한테 투표로 물어보겠다. 맞아, 맞아요. 국민투표하면 돼, 안 돼? 국민투표하면 잘 들으세요. 이걸 왜 다음날 하냐면은 1억이 결제돼서 이미 통장에 막 들어가. <laughs> 그런 걸 이게 결제돼 버렸잖아. 신문에 나겠죠? 앞으로 두 달 안에 전부 다 들어온다. 이게 나오겠죠? 그러면 국민들이 신뢰를 얻어 안 얻어? 얻었죠? 야, 허경영이 이렇게 주는구나. 발동이 됐어. 그런데 150만 원씩 더 줘야 되겠는데 첫 달부터. 이거 국회에다 넣었다는 5년 더 걸려. <laughs> 탄핵감이야. 내가 쫓겨나. 그럼 국민들이 1억 주는 사람을 내쫓을까? 에라, 저 허경영 대통령 말 맞다나. 긴급조치로 밀어붙여 그냥. 계엄령으로. 맞아, 맞아. 그래서 각 여론조사 기관에 투표하려면 시간 걸리니까 여론조사를 해봐라. 딱 여론조사하니까 90% 이상이 찬성이야. 맞아, 맞아. 여론조사 끝나자마자 국회의원들 정신교육대로 가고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바로 직행 정리가 되는 거야. 만약에 이런 인물이 나오지 않고 눈치나 보고 몸이나 도사리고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가면 우리나라 여러분의 어려움이 해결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 그죠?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